그 농만 뺀다고 해결이 되는 건 아니에요. 수술도 농만 뺀다고, 농만 빼는 게 아니거든요. 수술의 핵심은 그 농이 배출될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축농증이라는 게 결국은 멀쩡한 점막에 누가 거기 고름이 넣어놔서 고름이 차서 그것만 빼면 해결되는 게 아니라 그 고름 자체가 부비동 안에 점막에 염, 감염이 돼서 염증이 돼서 그 점막에서 염증 물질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럼 그 점막이 회복되게 만들어 줘야지 낫는 거지, 그 농만 뺀다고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과거 개념인데 축농이라는 게 이제 농이 쌓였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 사람 얼굴에는 부비동이라는 데가 있어요. 이렇게 빈 공간이 눈 아래나 눈 옆에나 이마나 저 뒤에 이제 빈 공간이 있는데, 그 공간에 이제 염증이 생겨서 농이 쌓인 거를 축농증이라고 하는데, 이제 정식 명칭은 부비동염이라고 하죠. 거기에 염증이 생, 부비동에 염증이 생겼다. 이게 이제 축농증이라고 하죠. 어, 그렇죠. 그 태어날 때는 그 사람의 얼굴의 뼈에서 부비동이 발달하지 않아요. 이렇게 사람 얼굴이 성장하면서 커지잖아요. 뼈가 커지면서 그 안에 공기주머니가 이렇게 커지면서 발생하기 때문에 처음에 났을 때부터 부비동이 발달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감기 걸리면 부비동염이 축농증이 잘 생기는 이유가 그 부비동에 있는 길이 되게 좁으니까 감기 걸리면 쉽게 붓잖아요. 그럼 그 부비동의 염증이 잘 배출, 섬모 운동에 대해서 배출이 돼야 되는데, 감기 걸리면 거기 배출로가 막히고 그러면 그 안이 배출이 안 돼서 축농이 생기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서 아이들이 감기 걸리면 노란 코 나오고 축농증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대부분의 축농증도 감기 이후에 생기는 경우가 많죠. 결국은 감기가 상기도 염증이고 그 상기도라는 거는 코 점막을 다 포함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최근에는 부비동염을 비부비동염이라고 뭉뚱그려서 진단을 내리기도 해요. 그래서 감기는 이제 바이러스에 의해서 코에 염증이 생겨서 뭐 노란 코, 콧물 나, 처음에 투명한 콧물 나오다가 약간 노란 코도 나오고 기침 가래 있고 뭐 열도 동반할 수 있고 이런 거고, 부비동염은 이제 그게 좀 더 오래 가거나 그래서 부비동 다른 증상은 다 좋아졌는데 부비동 자체에서 고름이 껴 있어서 노란 코가 나온다든지 노란 코가 넘어간다든지 이렇게 돼서 이제 부비동염이 되는 거고, 비염, 일반적인 사실 비염이라는 개념은 굉장히 넓은 개념이거든요. 코에 염증이 있으면 그거를 다 비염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감기 걸려서 코에 염증이 있는 것도 의학적인 개념에서는 비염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한테 이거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가, 환자분들이 일단 처음에 내원했을 때 본인 증상을 물어보면 바로 저는 비염인데요, 아니면 저, 저 선생님이 비염, 다른 데서 비염이라고 하던데 이렇게 해서 오세요, 사실. 근데 사실 비염 환자도, 근데 비염 환자도 코에 염증 있을 때 보면 비염이 좀 있고 코 점막이 안 좋아 보이지만, 비염 환자도 비염 증상이 없을 때 코 점막을 봤을 땐 정상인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감기 걸렸을 때 코 점막에 염증이 있는 걸 가지고 의사가 비염이라고 했을 때, 코에 염증이 있다고 했을 때 환자는 이거를 만성적인 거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의사들이 생각하는 거는 감기에 의해서 코에 염증인 거나 알러지 비염이랑 온도 차이에서 생기는 혈관운동성 비염이나 코 점막이 두꺼워져서 막히는 비후성 비염을 다 포함해서 비염을 생각하는 건데, 환자들은 알러지 비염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의사는 요것 중에 여러 가지 중에 다 포함해서 하나를 얘기했는데, 예를 들어서 어떤 환자는 코막힘이 주증상인데 콧물 재채기는 없단 말이에요. 근데 코 점막이 막 부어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비후성 비염이라고 생각해서 비염이라고 얘기했는데 환자분들은 알러지 비염만 생각하는 거죠. 아, 나는 이게 만성적인 알러지 비염이나 이렇게 해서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서 정확한 진단이 필요해요. 그래서 그 의사들이 얘기하는 비염이 어떤 비염에 해당하는 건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의사가 그 환자들한테 정확하게 진단 내려줘야 되는 의사의 뭐 책임이기도 하죠. 그 사실. 이게 비염이에요? 감기예요? 축농증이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알러지 비염 환자도 감기 걸릴 수 있고 그 감기 때문에 축농증이 생길 수 있고, 알러지 비염도 코에 물혹 같은 게 생기면 그 물혹이 코의 배출로를 막아서 축농증이 생길 수 있거든요. 모든 게 다 가능한 거죠. 뭐를 이거 아니면 저거, 저거 아니면 저거 이렇게 알 수는 없죠. 그런데 단독인 경우도 있죠. 알러지 비염만 있는 경우, 감기가 있는 경우, 부비동염만 있는 경우 따로따로 같이 섞여 있을 수도 있고 혼자 되어 있을 수도 있고. 실제로 부비동염 위치에 따라서 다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부비동이라는 데가 눈 여기 이마 쪽에 전두동이 있고 눈 옆에 사골동이 있고 여기 상악동이 있고 저 뒤에 접형동이 있는데, 실제로 여기에 염증이 심하거나 그러면 치통이 있기도 하고 눈 주위에 염증이 있기도 하고요. 이 전두동의 염증이 고름이 차버리면 이게 두통이 생기기도 하고요. 접형동이라고 저 뒤쪽에 코 제일 끝쪽 위쪽 그 뇌 앞쪽에 그쪽에 이제 염증이 차면 굉장히 심한 통증이 발생할 수 있어요. 실제로 제가 군의관 때 접형동에 부비동염이 생겨가지고 굉장히 심한 두통이 있었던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때 접형동에 대해서 부비동염의 수술을 한번 받은 적이 있어요. 그 축농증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어, 오, 굉장히 농이 차고 어, 이거 수술해야 되거나 이렇게 오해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실제로 감기 걸려서 부비동이 염증이 생기면 축농증, 부비동염이 쉽게 생길 수 있는 겁니다. 그게 이제 그 약으로 치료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니까 그 축농증의 단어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두려워하시거나 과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고요. 그리고 뭐 물론 이제 축농증에 따라서 굉장히 치료가 어렵고 계속 재발하는 부비동염도 있고, 원인에 따라서 수술을 한 번으로 굉장히 쉽게 치료가 되는 경우도 있고, 약물 치료로 되는 경우도 있고, 사실은 그냥도 좋아지는 경우도 있죠. 그냥 감기라는 게 이게 처음에 염증이 생겼다가 자기의 면역에 의해서 섬모의 운동에 의해서 잘 배출되면서 약 없이도 좋아지는 경우도 있고요. 기본적으로 코 안에 배출로가 잘 유지가 되고 섬모 운동이 잘한다 그러면 코는 뒤로 다 배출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한테 그 사실은 그 노란 코를 안에 들어가 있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부비동에서 흘러나온 그 코의 염증 분비물 노란 코가 비강 코 숨쉬는 통로에 있는 거를 빼고 안 빼고가 치료가 되고 안 되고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그건 없고, 뭐 일단 있으면 그 어떤 분비물의 성향을 알기 위해서 빼보기도 하고, 노란 코인지 빼보기도 하고, 뭐 빼고 뒤쪽을 관찰하기 위해서 빼기도 하고, 일단은 답답하니까 좀 빼드리면 편하니까 빼는 건 하는데, 그거를 하고 안 하고가 치료의 효과가 이 효과가 뭐, 뭐 좌우하거나 그러진, 그러진 않고요. 예, 예. 그리고 우리가 아무리 긴 거를 한다고 하더라도 이 부비동이라는 데가, 아, 이게 보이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굉장히 좁은 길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그 안에 넣어서 뺄 수도 없고요. 실제로 그리고 부비동염이라는 게, 아, 제가 이런 말씀을 환자분들한테 또 많이 좀 해드리는데, 그 농만 뺀다고 해결이 되는 건 아니에요. 수술도 농만 뺀다고, 농만 빼는 게 아니거든요. 수술의 핵심은 그 농이 배출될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축농증이라는 게 결국은 멀쩡한 점막에 누가 거기 고름이 넣어놔서 고름이 차서 그것만 빼면 해결되는 게 아니라, 그 고름 자체가 부비동 안에 점막에 염, 감염이 돼서 염증이 돼서 그 점막에서 염증 물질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럼 그 점막이 회복되게 만들어 줘야지 낫는 거지, 그 농만 뺀다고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이제 이런데 뭐 이렇게 그 다치고 고름 생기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고름 배농시키고 그런 개념하고는 조금 달라요. 의료라는 게 질이라는 게 환자분의 좀 만족감도 있잖아요. 그리고 사실은 그 축농증이라는 게 원인이 다양하니까 그 안에 내시경 상태를 보고 물혹이 있는지 뭐 곰팡이가 있는지, 그리고 축농증이 아닌 경우인데 축농증이라고 오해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사실은 코에, 축농증 증상, 코에서 냄새도 나고 코로 가래도 넘어가고 찐득한 가래 있고, 그래서 만성적으로 오셨는데 실제로 축농증 아닌 경우도 되게 많아요. 사실은 코 점막이 관리가 잘 안 돼서 건조하거나 점액이 끈적가서 코에서 점막은 계속, 점액이 계속 나와서 뒤로 넘어가게 돼 있거든요. 정상적인 게. 근데 대부분은 그 점막 상태가 괜찮고 예민하지 않으면 못 느끼는데, 예, 예를 들어서 그 점막에 염, 에, 분비물이 끈적하거나 뭐 역류증이 있거나, 그리고 조금 점막이 예민하신 분 같은 경우는 그 염증이 코가 뒤로 넘어가는 느껴서 그걸 축농증이라고 오해하고 오는 경우도 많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에는 뭐 축농증이라고 생각해서 항생제를 쓰거나 뭐 수술하거나 이런 건 전혀 의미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진단을 감별하는 데는 아무래도 조금 뭐 씨티 같은 거를 하거나 내시경 같은 걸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조금 그쪽에 좀 특화된 음, 의사분을 만나시기 좀 좋을 수가 있죠. 아, 밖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죠. 그리고 그 계속 만들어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사실 저는 이제 이, 이런, 조금 그 질문의 답은 아닐 수 있는데, 저는 코 푸는 거는 가급적이면 환자분들한테 좀 번거롭지만 자제하라고 말씀을 좀 드려요. 왜냐면 음, 근데 환자분들의 입장에서는 너무 답답하니까 제가 이 말씀을 드리면 어떻게 안 푸냐고 뭐 가끔 어르신들은 화내기도 하거든요. 그래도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 코 푸는 거는 가려운데 긁는 거밖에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려요. 왜냐면 코는요, 그 코 점막의 분비물들이 섬모들에 의해서 다 뒤로 배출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지금 진행자분들도 그 코 안에서 계속 점액이 나와서 목으로 넘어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원래 배출되는 길이에요. 길인데 코를 풀게 되면, 코를 풀게 되면 사실은 여기 비강 안에 이제 고여 있는 거는 나와서 시원할 수는 있지만, 이렇게 배출되고 있는 분비물은 오히려 안쪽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 염증이 이관을 통해서 귀로 가서 중이염이 생겨서 오는 경우도 많아요. 특히 아이들은. 아이들은 중이염이 생겨서 그 안에 염증이 생기고, 코가 좋아진 다음에도 그 귀 안에 중이관에 그 염증 찐득한 분비물이 안 빠져나와서 중이염을 배출하는 수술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코를 풀면은, 자주 풀면 코 점막에 상처가 나요. 상처가 나면 그 섬모들의 운동을 방해하고 찌꺼기가 끼고 코는 더 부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환자분들한테 당부시키는 거는, 당부드리는 말씀은 코를 너무 심하게 풀지 말라. 근데 너무 또 안 풀라고 그러는 환자분들이 좀, 좀, 좀 힘들어 하시니까 하여튼 세게 풀지 말고 가급적이면 풀지 말라고 말씀드리죠. 닦아내시고 안 푸시는 게 더 빨리 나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죠. 어릴수록 감기가 축농증으로 가서 조금 고생하는 경우가 많고, 어릴 때는 또 면역도 약하니까 외부의 어떤 환경에 의해서 감기나 비염도 더 많이 생기고 천식도 조금 더 많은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렸을 때 그 축농증이 오래 간다고 해서 수술적 치료를 가급적이면 안 하는 경향이 있어요. 왜냐하면 성장하면서 얼굴이 커지면서 부비동 내 배출로도 여유가 충분히 커지면 그 염증이 배출되는 통로가 잘 배출되면서 부비동염이 해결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린 소아의 경우에는 부비동염에 대한 수술은 가급적이면 안 하도록 하고, 대신 근데 약물 치료에도 반응이 없거나 코에 물혹이 너무 심해서 그 전혀 효과가 없을 경우에는 수술적으로 이제 그 배출로를 열어주고 물혹 같은 걸 제거해 주기도 하고요. 성별의 차이는 크게는 없죠. 어떤 치료 방법에 대해서 성별의 차이는 크게 없습니다. 일단은 대부분은 약물 치료가 우선이죠. 약물 치료. 그러니까 그 근데 그게 축농증에 따라서 다른데, 일반적으로 감기 걸려서 생긴 축농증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약물 치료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코 안에 물혹이 껴 있어서 배출로를 막고 있는 경우나, 근데 그 물혹이 작아서 크게 배출로를 막고 있지 않으면 미리 수술할 필요는 없고요. 그 물혹이 너무 커서 숨 쉬는 공간을 막고 있거나 아니면 코 배출로를 막아서 이 축농증이 해결이 안 될 때는 그 배출로를 확보해 줘야 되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제 수술적인 치료를 하고요. 급성 부비동염인 경우에는 약물 치료죠. 처음부터 수술하진 않죠. 근데 그 급성 부비동염이 있는데 거기에 뭐 진균성 부비동염이 있거나 뭐 물혹이 원래 있던 분이 급성으로 또 뭔가 악화된 거라면 또 얘기가 다르죠. 그거는 이제 물혹에 대해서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 기간만 가지고 따지진 않고요. 일반적으로 급성 중요, 어, 부비동염은 약물 치료를 하죠. 만성인 경우에는 그동안 이 환자가 약물 치료를 했다고 하면은 사실은 뭐 수술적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고, 만성이었는데 뭐 약물 치료를 하지 않았다고 하면 일단은 약물 치료를 다시 하는 거죠. 부비동염마다 축농증마다 그 환자마다 가지고 있는 병의 질환이 좀 달라요. 예를 들어서 물혹이 있는데 그게 한쪽에만 국한돼 있고 하나만 이렇게 생겨 있는 물혹도 있거든요. 그러면 수술하고 재발을 좀 안 하게 할 수 있는 물혹도 있어요. 그런 것도 있고, 아니면 물혹이 있긴 한데 굉장히 커지는 속도가 느린 경우도 있어요. 그냥 약간의 덩어리만 조금씩 있는 경우고 환자분 증상도 별로 없고 그게 축농증을 일으키지도 않고 그러면 수술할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그 물혹이 커져가지고 배출로를 막고 있거나 그래서 약에 반응을 하지 않거나 아니면 약을 너무 오래 먹어야 되거나 그러면 일단은 배출로를 확보해서 물혹도 제거, 배출로를 확보해 놓은 게 이후에 재발을 하더라도 약물 효과를 더 크게 줄 수 있고 약을 적게 먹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수술하고 물혹이 재발했다고 해서 무조건 수술하진 않아요. 그게 배출로가 있고 물혹이 작으면 수술할 필요는 없죠. 그래도 물혹이 자주 재발하는 사람들한테 수술해서 배출로를 넣어주면 그 물혹이 생겼을 때도 예전 증상보다 덜 할 수 있고 약물을 적게 쓸 수 있고 약물을 조절했을 때 저 증상이 훨씬 개선이 된다면 수술 치료를 할 수 있죠. 물혹이 있다고 반드시 수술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요. 오래됐다고 반드시 수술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어떤 경우에는 오래되지 않은데도 수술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환자마다 그 수, 무, 축농증의 원인에 따라서 수술이 꼭 필요하거나 안 하거나 뭐 이런 뭐 약물 치료의 기간이나 이게 달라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전문의와 상의해서 환자분 상태를 아시고 적절한 치료를 해야 됩니다. 획일적으로 우리가 얘기 드릴 수는 없어요. 예. 그건 뭐 전혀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 <laughs> 뭐 계절적인 것보다는 어떤 환자분한테 약물 치료 경과나 뭐 환자분이 수술할 수 있는 어떤 수술하고 회복할 수 있는 사회적인 뭐 시간 뭐 이런 것이 중요하지, 겨울이나 뭐 여름이나 이 계절을 따라서 수술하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 어, 그럼요. 예, 부비동염 수술은 국소 마취로도 가능하고 전신 마취로도 가, 당연히 가능한데 그 범위에 따르고, 그리고 환자분이 이제 얼마나 협조해 주냐에 따라서 다르죠. 환자분이 이게 어, 공포감을 많이 느끼고 좀 뭐 통증에 민감하다고 그러면 당연히 이제 전신 마취로 해야죠. 왜냐하면 하고 있는데 환자분이 이게 수술하면서 내시경으로 수술하는데 피가 많이 나는데 환자분 협조가 안 되면 수술이 좀 곤란하거든요. 그 위치에 따라서. 그럴 경우에는 전신 마취를 해야 되고, 환자분이 잘 이해하고 협조가 잘 되는데 어떤 부비동 중에 몇 군데만 국한되어 있는 부비동염인 경우에는 국소 마취로도 충분히 가능하죠. 예. 이게 수술이라는 게 코 안에 내시경을 보면서 어떻게 보면 길을 찾아주고 동굴 이렇게 길 뚫어주는 것처럼 이렇게 수술을 하는 거거든요. 안에 염증도 제거하고, 그러면 코 점막에서 피가 계속 나면서 수술을 하는 겁니다. 이제 피가 나니까 그거를 지혈하기 위해서 이제 거즈나 이제 그 스폰지 같은 걸 넣는데, 최근에는 이제 지혈 목적으로 이제 녹는 스폰지 같은 걸 많이 써요. 그래서 최대한 녹는 스폰지를 많이 쓰면 그거는 굳이 빼지 않아도 되거든요. 물론 이제 빼지 않아도 녹아서 나오기도 하지만 흐물흐물해지면 나중에 이렇게 빨아내기도 편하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요즘에는 녹는 스폰지를 써서 환자 불편감을 최소화하거든요. 뺄 때 좀 아프니까. 그런데 한두 개, 뭐 그것만으로 지혈이 되는 경우는 녹는 스폰지만 쓰는데, 요게 좀, 어, 이렇게 좀 눌러주는 힘은 좀 약한 면이 있어요. 그래서 요것으로 조금 지혈이 좀 덜 되는 것 같다 그러면 어, 빼야 되는 거즈 같은 걸 몇 장 넣기도 하죠. 넣었을 때 누고 있는 상태에서 통증보다는 이제 하루나 이틀 있다 그걸 뺄 때, 뺄 때 피나고 뺄 때 아프다는 게 더 환자분들이 이제 그 얘기를 많이 하세요. 빼는데 뭐 거즈가 뭐 한두 장 뭐, 뭐 계속 심, 뭐, 어, 셀 수 없이 많이 나왔다 뭐 이런 얘기 하면서 그것도 다른 사람한테 얘기할 때 과장하고 너 그거 뭐 뺄 때 너무 아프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그래서 최근에는 녹는 스폰지를 많이 써서 빼야 되는 거즈가 많지는 않아요, 요즘에. 네, 요즘은 대부분 녹는 스폰지를 많이 씁니다. 어느 병원이든. 네. 축농증은 뭐 일단 그 정확한 치료를 해야 되겠죠. 약물 치료든 수술적인 치료를 해야 되는데, 이게 코라는 데가 음, 비주기라는 게 있어요. 코 점막은 혈관이 풍부하니까 이게 부었다 빠졌다 하거든요. 점막 상태가 뭐 오른쪽 코가 부었다, 왼쪽 코가 부었다가 양쪽이 부었다가 양쪽이 부어졌다가 코 점막 상태가 변화가 있는데, 이게 또 공교롭게 눕는 쪽으로 조금 더 코 점막이 부어요. 그래서 코가 가운데 칸막이가 휘어 있고 코가 점막이 비대해서 오시는 환자 중에 눕는 쪽으로 막힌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누우면 실제로 똑바로 누우면 코 점막의 혈류가 조금 더 이렇게 많이 가서 코 점막이 붓는 경우가 많아서 사실은 저녁에 코가 더 막힌다, 누울 때 막힌다고 해서 오시는 분이 많고, 또 눕는 쪽으로 막힌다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래서 코는 반대로 휘었는데 눈 쪽에 막힌다는 경우도 있고, 코 점막이 비해요. 그래서 그런 경우가 있죠. 그래서 그건 그 원인에 따라서 치료해야 되는 거지, 자세로 계속 해결하기는 그 조금 불가능하죠. 그렇다고 한쪽 코로 막히니까 한쪽으로만 자다 보면 다른 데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 환자마다 코 막힘 원인이 다르니까 그거에 대해서 진료를 받으시고 정확한 치료를 하셔야죠. 그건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근데 그 마찬가지로 이제 코라는 데가 그 코 점막의 점액이 아주 정상적이면 코가 부었다 빠졌다 하면서도 빠졌을 때 이제 편안해지는데, 코 점막이 건조하고 약간 점액질이 끈적이면 코 점막이 부었을 때 이쪽 코 가운데 칸막이랑 이쪽 점막이 이렇게 닿은 다음에 이게 좀 들러붙으면 이제 코 막힘이 되게 심하게 유발이 되죠. 이게 코 점막이 끈적하고 뭐 이렇게 점액질이 그러면 이제 그래서 코 안에 온도나 습도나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습도 조절이 잘 되면 막혔다가도 금방 좀 뚫리는데, 코 안이 건조하고 찐득하고 그러면 들러붙어 가지고 이제 코 막힘이 조금 더 오래 가는 경향이 있죠. 그 환자분들의 축농증에 대해서 생각하는 가장 큰 오해가 수술해도 재발한다는 거거든요. 근데 정말 수술해도 재발하는 축농증이 있어요. 이렇게 물혹이 어디 한 군데 국한되어 있는 게 아니라 양쪽 코에 막 그 포도, 이 포도송이처럼 막 이렇게 동글동글동글 점막이 전 점막에 걸쳐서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사실은 수술해도 재발할 가능성이 꽤 많아요. 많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 뭐 이렇게 국한돼 있거나 뭐 진균성 부비동염이나 이런 경우에는 수술해서 효과가 아주 좋거든요. 그래서 그 부비동염의 원인에 따라서 수술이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고, 수술해서 재발이 쉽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수술해서 재발이 되더라도 수술한 것이 이후에 관리가 편한 경우가 더 있어요. 또 그러니까 수술을 안 하고 계속 약물 치료로 관리하는 것보다 수술을 해서 배출로를 다 열어놓고 이후에 약물 치료하고 관리하는 게 훨씬 더 편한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수술을 또 생각해 볼 수도 있고요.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이제 그 코를 수술하고도 코에 염증이 다시 뭐 감기 걸리거나 생길 수는 있거든요. 근데 그 노란 코가 나온다고 이거를 이전의 축농증이 재발이라고 보기엔 조금 애매해요, 사실은. 근데 이전의 축농증에 대해서 약물 치료했는데 효과가 없어서 배출로를 열어서 이제 치료를 했다고 치면, 그 배출로가 충분히 여유가 있으면 다음에 감기가 걸려서 염증이 생겨도 그 배출로가 확보가 되면 수술을 다시 하진 않아요. 대부분 그런 경우엔 약물 치료로 해결이 되죠. 예, 그거를 이제 이전 수술의 재발이라고 보기엔 조금 애매한 거죠. 우리가 감기 걸리고도 그 다음에 또 감기를 걸릴 수 있으니까. 근데 그런 경우는 대부분 약물 치료를 하지 수술을 또 할 필요는 없죠.